외국인 근로자와 의사소통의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한국어 듣기를 하면 그 듣기를 통해서 소통을 하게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음, 외국인 근로자 입장에서는 한국 사람과 소통하는 건 주로 작업장에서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소통을 하게 된다라고 보면 될 겁니다. 단적으로 얘기해서, 아, 예를 들어서, 민, 밥 먹어 라고 어, 한국인 사장님이 이야기를 하면, 민, 밥 먹어라는 말은 어, 지속적으로 날마다 반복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민, 라면 먹어. 어, 민, 민아, 음, 빵 먹어. 빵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뭐 일상적, 일상생활에서 이 표현이 누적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하면, 뭐 한 달만 지나도 보통 어, 수백 차례 아, 이 표현이 사용이 된다라고 보여질 수 있죠. 음, 통상적으로 외국인 근로자가 한 작업장을 배정을 받아서 일을 하게 되면 공장이든 뭐 농장이든 아니면은 수산업이든 보통은 음, 많게는 어, 삼 년 가까이, 적게는 뭐 일 년이 되고 그 이상이면은 더 할 수도 있는데, 아, 그렇다면은 이 표현을 어, 상당히 많이 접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이제 존재하는데, 근데 반대로 이제 민 입장에서는 사장님한테 아, 이야기할 때, 밥 먹자고 이야기할 때, 과연 민이 사장님한테 “사장님 식사하세요.” 라든지, 아, “사장님, 아, 밥 먹어요.” 라든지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까라는 부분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음, 한국어를 가르치는 사람이 일단 없다라는 거.
어, 환경적으로는 일단 가르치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듣는 대로 따라하게 되는 게 이제 당연한 거고, 진짜로 한국어에 관심이 있고 한국 문화나 호칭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외국인 근로자 스스로 공부를 한다고 하면, 아, 조금 더 그, 그 사람 입장에서는 “사장님 식사하세요. 사장님 밥 먹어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솔직히 생각해 보면 외국인 근로자로서 한국에 와서 일하는 사람이 한국 문화나 한국 언어를 더 적극적으로 혼자서 음, 배워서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 그러면 잘해야 열에 한 명 정도만 그 정도 할까? 그렇다면 보통 작업장에서는 다섯 명이나 뭐 음, 최소 그냥 열 명 이하라고 보면 되는데 열, 열에 한 명이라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러니까 교육 아닌 뭐 정보 제공을 해줄 수 있겠죠. 야, 이렇게 얘기해야 돼. 야, 사장님 밥 먹어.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야. 야, 사장님 식사하세요. 사장님 밥 먹어요라고 얘기를 해. 그렇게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겠죠. 중간 관리자나 내지 아니면 통역자 내지 소통할 수 있는 사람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소규모 작업장이나 농촌이나 어촌 같은 데에서 근로환경을 보면은 잘해야 다섯 명 미만인 거예요. 그러면은 열 명에 한 명이면 결국에는 다섯 명 안에 한국어를 적극적으로 배우는 사람은 없다. 다 똑같다. 쉽게 말하면. 아, 그러니까 다 똑같으니까 그 의사소통을 하다 보면은 이제 결국에는 아, 어떻게 하는 음, 현상이 나오냐면 민희 입장에서는 사장, 사장님 밥 먹어 라고 얘기를, 어, 사장님 밥 먹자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 상황에서의 그 언어 환경이다라는 거죠. 현실적 상황에서의 언어 환경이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대안이 없냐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일단은 여러 가지 대안이 있을 수가 있는데 현실적인 대안은 아, 그냥 소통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주의를 줘가면서 어, 상대적인 어떤 존재라든지 이런 부분. 예를 들어서 음, 형 밥 먹어라고 만약에 동생이 얘기한다 그러면 음 그래 알았어라고 음 얘기하고 예를 들어서 음 동생 밥 먹어라고 얘기하면 음 알았어라고 얘기하는 게 형제 간에 또는 가족 간에 에, 그 표현이고, 뭐 아주 가까운 선후배 간에 뭐 예를 들어서 격식이 없다 그러면 그 정도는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이 표현에 대한 부분을 아, 우리가 가까운 사이나 예를 들어서 친한 사이에서 어, 우리가 통상적으로 반말이라고 하는 표현에 대한 부분을 좀 폭을 넓게 두고 그냥 가까운 사람이 하는 말, 친한 사람이 하는 말로 인식을 해서 어, 받아들이면서 그 작업을 하거나 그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의사소통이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게 일차적인 거고, 자, 이것이 부담스럽다면 결국에는 어, 그렇게 못한 거는 결국에는 사업주가 이제 그 말을 이제 가르쳐야 되는 입장에서 아, 존댓말을 써주면은 이제 말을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긴 하겠죠. 왜냐하면 어, 민, 밥 먹어요. 민, 식사해요. 이렇게. 근데 뭐 사업주가 그렇게 얘기한다라는 부분을 기대하기는 좀 쉽지는 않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작업 환경에 따라서는 아, 막 아주 빨리 빨리 이- 그 이- 일을 처리해야 되고 위험한 상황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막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의 그 반말 개념 아니면은 뭐 그냥 친근 친숙한 말, 가까운 말 개념의 표현을 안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그게 현실이고 현장의 어떤 표현이다. 근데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냐면 어, 현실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보면 한국에서 외국인 근로자로서 이제 이구 비자를 받아서 그 일을 하는데 음, 통상적으로 봤을 때에 우리가 그 한국어 능력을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국어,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려고 와서 일을 하는 사람, 뭐 한국에 와서 한국어 뭐 어떤 사업 분야나 기술 분야에서 연구하면서 이제 한국 사람과 교류하는 사람, 이와 비교했을 때 외국인 근로자의 한국어 습득 능력이 상당히 현저히 좀 떨어진다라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런 습득 능력에서 의사소통이 저하가 되는 거예요. 의사소통이 저하가 되면 일의 능률이나 어떤 사업자 간의 어떤 문제, 서로 대화가 통하지 않는 거예요. 서로 대화가 통해도, 통하기도 어려운데 이제 단절이 생기는 거죠. 그런 상황에 발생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둘 다 손해인 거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런 어떤 흐름이 지속되어져 가는 과정에서의 나오는 문제점도 소- 손해고, 실제 공사 현장이나 아니면 위험한 작업장에서의 사고율이 외국인 근로자가 더 두 배에서 세 배 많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작업 환경적인 측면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의사소통이나 어떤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문제점, 뭐 어떤 위험한 요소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 음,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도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 분야- 부분에 대한 좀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좀 노력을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어차피 내가 베트남어를 배우는 입장에서 내가 베트남어를 쓰려고도 배우는 거지만, 어, 기준으로 보면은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베트남 외국인 근로자나 아니면 한국에서 베트남, 한국어를 공부하는 베트남 사람들한테도 어, 도움을 줄 수 있고, 한국에서 베, 아, 베트, 아, 한국어를 공부하는 베트남 사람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이제 베트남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한테 또 언어 교환을 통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좀 관심을 좀 갖고 좀 노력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제로 종종 아마 이야기를 좀 하게 될 것 같네요. 중요한 주제이어서. 다음 내용을 잘 정리해 주세요. 외국인 근로자가 한국에서 일할 때 의사소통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음 내용을 포함해서 잘 정리해 주세요.
내용이 상당히 기네요. Translating to English and Vietnamese above. 외국인 근로자의 한국 현장 의사소통 문제 정리, 현장 소통 현실, 듣기 기반의 반복 노출. 외국인 근로자가 한국에서 일하게 되면 대부분의 한국어 접촉은 작업장에서 실무 대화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예를 들어 한국인 사장님, "민, 밥 먹어." "민, 라면 먹어." "민, 빵 먹자." 이런 표현을 매일 반복해서 말하면 외국인 근로자는 그 표현을 듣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게 된다. 한 달만 지나도 수백 번 반복되는 표현이므로 현장에서 가장 먼저 익히는 한국어는 반말, 명령형 중심 한국어가 된다. 즉, 듣기, 반복, 따라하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환경이다. 그러나 이 환경은 문법, 존댓말, 호칭을 배우기에는 매우 제한적이다. 존댓말 배울 기회가 거의 없음. 외국인 근로자는 사- 사장님에게 “사장님 식사하세요.” “사장님 밥 드세요.” 와 같은 표현을 쓸 줄 알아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다음과 같은 문제 때문에 어렵다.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 작업장에 대부분 한국어 교육 환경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주변 외국인도 모두 비슷한 수준이다. 소규모 농장, 어촌 공장에서는 보통 오 명 내외, 그중 한국어를 적극적으로 배우는 사람은 십 명 중 한 명도 되기 어렵다. 배우는 모델이 반말을 사용하는 한국인뿐이다. 사장님, 민, 사장님이 “민 밥 먹어라고 말하면 민도 그대로 “사장님 밥 먹어라고 말하게 되는 구조다. 결국 존댓말을 배운 모델이 없고 반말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이라는 구조적 문제가 생긴다. 현장에서 반말을 쓰는 이유는 사장님이나 한국인 작업자가 반말을 쓰는 것은 실제로는 무례함 때문이 아니라 작업장, 작업 환경의 특성 때문이다. 빠른 지시가 필요한 현장, 위험한 순간, 긴급 조치, 신속한 지시. 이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짧은 명령문이 사용된다. 외국인 근로자를 가까운 사이로 사이의 말로 인식. 한국어의 반말은 가족, 선후배, 친한 관계에서 쓰는 말이기도 하다. 현장에서는 이 의미가 혼합되어 사용된다. 즉, 비하나 무시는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편한 말, 반말 구조가 생긴다. 의사소통 문제로 발생하는 실제 문제.
외국인 근로자의 한국어 능력이 낮게 유지된다. 한국에서 연구, 유학, 기술 분야로 온 외국인보다 근로자의 한국어 습득 속도는 크게 떨어진다. 교육 부재, 듣기 중심의 제한된 표현, 문장 구조, 존댓말 호칭 미습득, 업무 효율 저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면 지시를 잘못 이해하거나 작업 속도 증- 저하가 되고 오해가 증가되고 결국 근로자와 사업주 모두 손해가 된다. 안전사고 증가. 통계적으로 외국인 근로자의 산업재해 발생률이 이, 삼 배 이상 높다. 이유 중 하나가 의사소통 문제 때문에 위험 요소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문제는 단순 언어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안전에 직접 연결되는 부분이다. 왜 이 문제를 그냥 넘기면 안 되는가? 한국 노동시장에서 외국인 근로자 비중은 계속 증가하고 언어 문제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안전, 업무 효율, 노동환경, 상호 신뢰에 영향을 준다. 정기적으로 지역사회의 갈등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다. 따라서 외국인 근로자의 언어 환경 개선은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필수적 투자다. 현실적이고 가능한 해결책, 반말을 상호 친근한 표현으로 인식하고 유연하게 받아들이기, 현장의 특성을 이해하고 반말 무례가 아니라 반말 에, 실무 커뮤니케이션 방식으로 폭을 넓게 해석할 필요가 있다. 사업주의 아주 간단한 존댓말 교육. 사장님이 “민, 밥 먹어요.” “민, 식사해요처럼 한 단계만 높여 말하면 외국인 근로자는 그대로 학습할 수 있다. 즉, 변화지만 효과는 크다. 작은 변화지만 효과는 크다. 한국어 잘하는 외국인 근로자 한 명을 현장 가이드로 활용. 열 명 중 한 명이라도 그 표현은 사장님께는 이렇게 말해야 해라고 알려줄 수 있다면 전체 소통 환경이 좋아진다. 아, 에이아이 언어 교환 등을 활용한 실질적 학습. 외국인 근로자들이 에이아이 한국어 듣기, 에이아이 표현 연습, 언어 교환을 활용하면 부족한 현장 교육을 일부 보완할 수 있다. 이 주제가 중요한 이유, 베트남어 학습과도 연결됨. 아, 작성자가 베트남어를 배우는 과정은 그 자체로 한국에서 일하는 베트남 근로자의 언어 문제 해결에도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한국어 표현 설명, 존댓말 사용법 안내, 문화적 차이 설명, 언어 교환으로 서로 도움, 콘텐츠 제작으로 현장 교육 지원. 어, 결국 한국어 베트남 학습이 현실적인 사회 문제로 해결로 연결되는 주제다. 한 문장 요약. 외국인 근로자는 한국 작업장에서 반말 명령어 중심의 제한된 한국어를 반복적으로 듣고 사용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며, 이는 의사소통 저하, 업무 효율 감소, 산업재해 증가로 이어지므로 존댓말 노출 확대, 현장 가이드, 에이아이 학습 등 실질적 해결책이 필요하다. 아, 모니터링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